안녕하세요. 김새해입니다. 오늘 댓글은 요겁니다. 공포영화나 잔인한 뉴스를 보면 잔상이 오래가고 떠오릅니다. 그 생각 속에 저도 인물로 들어가 있을 때도 있고 이런 생각 자체에 무섭고 마음 공부를 하고 있어서 내가 이걸 계속 떠올리면 현실화되는 게 아니야 라고 해서 이 차로 또 무섭습니다. 쓰고 나니 나는 겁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답변 기다립니다. 라고. 평소 성격은 저는 긍정적이고 잘 웃는 편인데 겁이 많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이게 뭐냐면요. 어떤 사건이 있잖아요. 근데 사건하고 나를 같이 저장하는 거예요. 어, 세트로 저장을 해버리면 무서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피자를 먹을 때 무조건 콜라를 먹어야 돼라고 세트를 저장을 해놓으면 피자 먹을 때마다 어, 아, 콜라가 생각이 나라고 세트로 같이 따라오거든요. 근데 이 공포나 잔인한 거에 나를 주인공으로 끼워 넣은 거예요. 누가? 내가. 그쵸? 이 공포 영화와 잔인한 거를 봤을 때 내가 나를 거기다 끼워 넣었어. 세트로. 그러면 이 세트가 건강하지 않구나 라고 깨달으면 어, 피자랑 콜라랑 먹다가 어, 나는 이제 콜라는 좀 안 먹을래 라고 해서 물을 대신 먹거나 혹은 이 피자 자체의 메뉴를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세트로 끼워 넣을 수 있는 그 세트를 묶는 힘이 나한테 있다면 이거를 떼어놓고 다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럼 봐봐요. 공포 영화가 있고 그 다음에 잔인한 뉴스가 있잖아요. 이 두 개를 묶었어. 하나로 묶고 무서운 걸로 하나로 묶고 나를 묶어놨단 말이에요. 이 두 개가 같이 있어요. 그러면 이 나를 묶은 거를 취소시키는 거예요. 아, 제가 피자랑 콜라 주세요라고 했더니 아니에요. 콜라 취소입니다. 라고. 공포 영화를 딱 봤을 때 자동으로 내가 딱 세트로 와요. 그러면 아, 나 취소입니다. 라고. 백만장자 시크릿에서, 시크릿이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목을 긋는 액션을 취하라고 해놨거든요. 전 이게 되게 우습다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잔인한 상상 같은 거랑 제가 이렇게 같이 연관이 됐을 때 뭐 여러 가지 나쁜 사건 사고들을 포탈에서 봤을 때 혹시 내가 그러면 어떡해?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럼 그 경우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거나 켈리 회장님 같은 경우는 네, 머리를 이렇게 흔든대요. 머리 이렇게 흔들면 다 빠져나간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털려져 나간다라고. 빨래에 뭐가 먼지가 붙었을 때 몽둥이로 탁탁 치면 이 먼지가 촥 떨어져 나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하시던지 이렇게 하시던지 때리시던지라고 어떤 내가 좀 편한 액션이 있어요. 그걸 하면서 의식적으로 아, 이거를 나는 세트를 취소할 거야 라고 계속 하는 거예요. 세트를 취소한다. 세트를 취소한다. 어, 내가 세트를 묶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나는 취소할 거야 라고. 그러면 피자랑 콜라를 세트로 내가 삼십 년을 먹었어요. 그럼 이거를 취소하는 데까지는 피자랑 물만 먹거나 혹은 그냥 맨빵에 물만 먹어도 편안하기까지는 한 일 년, 이 년, 삼 년 사람마다 좀 다를 거예요. 근데 이걸 계속 뭐 이걸 하시던 목을 긋는 거를 하시던 이렇게 머리를 흔드는 걸 하시던 혹은 에잉 하면 이렇게 꽹과리 치듯이 띵 하고 이렇게 치는 듯한 액션으로 해서 하시던, 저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손 여기를 진짜 이렇게 꾹 누르는 거를 했었거든요. 제가 저랑 세트로 엮고 싶지 않은 거에 뭘 자꾸 엮으려고 할 때 이렇게 꾹 누르는 걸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꾹 누르는 걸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네. 요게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내가 이 무의식 속에 억눌린 두려움이 많기 때문에 이 두려움의 사건을 봤을 때 같이 공명하는 거잖아요. 이 두려움끼리 공명하거든요. 그러면 아예 이 사건을 내가 어, 아예 주인공이 돼서 아예 심취해서 그래 여기에서 이런 뭐 칼부림 사건이 일어났어? 그럼 내가 만약에 이 경우면 어떻게 되지? 그래 나는 죽었어. 너무 고통스럽게 죽었고 뭐 범인은 탈출했어. 그럼 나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될까? 까지 가보는 거야. 아예 죽어버리잖아요. 어. 귀신 영화에서도 보면 죽을까봐 두려워서 뛰는 게 제일 무서워. 차라리 죽으면 오히려 깔끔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상상을 했을 때 이 방법을 해도 이제 계속 연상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의식에 엄청 많이 억눌려 있는 분은 아예 이 뉴스의 끝을 가서 죽어버려서 죽고 나면 그래 죽었네 끝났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백 년 뒤, 삼백 년 뒤 우주에서 내가 나를 바라봤을 때 나는 아직 죽지 않았을 때 이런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나한테 뭐라고 조언을 해주고 싶을까라고. 이게 와칭에서 나왔던 방식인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감정이 내가 아니다. 내가 느끼는 이 감정, 내 몸이 내가 아니다. 이것을 떨어내기 위한 방식이에요. 시간을 초월해서 혹은 공간을 초월해서 아주 아주 먼 곳에서 제삼자의 입장으로 나를 바라보면 그래 사건이 일어났어. 내가 연루됐어. 잔인하게 죽임을 당했어. 그리고 삼백 년이 지났어. 근데 다시 나한테 그때의 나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준대. 과거의 나와 혹은 만날 수 있도록 꿈을 통해서 내가 어떤 힌트를 받을 수 있도록 해준대. 그럼 나는 나한테 뭐라고 말할까? 이렇게 아예 죽음을 느껴버리고 나한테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을 하면 아주 지혜로운 나를 위한 솔루션이 나올 수 있죠. 네. 그래서 아예 죽어버리시던가 혹은 터, 세트를 취소하시던가 이 두 개의 힘이 다 나한테 있어요. 그리고 음, 불교 경전에서 나온 얘기, 뱀인 줄 알아갖고 너무 무섭고 맨날 악몽 시달리고 그 길만 가면 막 두려운데 자세히 죽을 각오로 이 뱀을 내가 안 죽이면 내가 낮에도 무섭고 밤에도 무섭고 꿈속에서도 무섭고 못 살겠다. 아주 이 뱀이 죽던지 내가 죽던지 한번 가야겠다. 그래서 몽둥이를 들고 뱀을 죽이러 <gasps> 너무 무서운데 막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가서 딱 그 뱀을 쫙 내려치고 난 다음에 딱 봤는데 뱀이 아니라 새끼줄이야 라고 하면 내가 오십 년 동안 공포에 떨어서 피하고 그렇게 악몽이 시달렸던 게 아무것도 아니야, 이걸 깨닫게 되거든요. 네. 요 알아차림이 있으시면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네, 취소하는 방법, 그 다음에 아예 죽음을 체험하고 시공간적으로 아주 멀게 가서 감정을 떨어내는 이 두 가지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사연 남겨주실 분들은 유튜브 댓글 혹은 네이버 김새해 공식 카페에 남겨주시면 선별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